아들 갈까요? 얘 있을까? 붙잡고 갈까? 가지 말라고. <laughs> 그럼 더 있을게, 아버지. 아버지가 뭐 더 있으라고 하는데 더 있어야지. 아들이 계속 보고 싶어, 얘. <laughs> 그럼 더 있을게, 예. 예. 딸은 안 보고 싶나, 얘? 딸.
나도 보고
딸도 보고 싶고, 어. 그럼 딸도 오래 할까, 얘? 예, 딸도 오래 할게. 아들만 보고 싶는 줄 알았지. 박서방은?
박사.
보고 싶나, 얘? 박서방도 오래 할까, 얘? 박서방하고 그 딸하고 박서방 온나 이래 보이소. 예? 딸하고 박서방 오이라 이래 보이소. 해봐.
박사방.
응.
박사방.
응. 온나. 오이라. 박서방. 응.